이 정도 쳐야 이상적인 테이크어웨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프로입니다. 오늘은 이제 테이크어웨이에 대해서 해볼 건데요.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takeaway가 뭐냐 물어보시면은 스윙을 이제 시작할 때 채가 지면하고 평행할 때쯤을 가리켜서 이제 takeaway라고 합니다. 어드레스 때 샤프트 라인을 그대로 쭉 올려가지고 선을 딱 그었을 때 이거를 이제 스윙 plane 라인이라고 하거든요. 이 라인에서 takeaway 딱 넘어가는데 채가 만약에 많이 스윙 plane 라인보다 밑으로 빠지게 되면은 이것도 좋은 게 아니죠. 그리고 역으로 이렇게 빠지게 돼도 이것도 이제 좋은 포지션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상적인 테이크어웨이 포지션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딱 takeaway 때 스윙 plane에 맞게 조금 이렇게 가까이 스윙 plane에 손과 클럽 헤드가 스윙 plane 라인에 가깝게 되면은 이상적인 포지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스윙을 하실 때 오류가 많이 나오는 부분이 많이 스윙 plane 라인보다 많이 이렇게 밑으로 많이 빠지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그리고 스윙 plane 라인보다 바깥으로 빠지시는 분들도 꽤 있고요. 그러면은 이 takeaway를 도대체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냐, 그거를 이제 알려드리면은 takeaway를 좀 잘 가기 위해서는 두 가지 정도를 좀 알아두셔야 돼요. 첫 번째는 이제 팔의 로테이션. 팔이 이제 스윙을 하면서도 팔이 이렇게 돌아갑니다. 백스윙 갈 때는 이렇게 가고 다운스윙 갈 때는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좀 이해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손목 cocking이에요. 손목 cocking과 팔의 로테이션 정도를 좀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내가 스윙을 시작하면과 동시에 팔을 너무 많이 돌려버린다. 그러면은 스윙 plane 라인의 밑으로 떨어지게 되겠죠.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은 손을 너무 많이 돌린 거니까. 그리고 또 cocking입니다. Cocking이 느리게 되면은 스윙 plane 라인보다 당연히 밑으로 빠지게 되고, cocking이 너무 빨리 가면은 당연히 스윙 plane 라인보다 위로 올라가겠죠. 그러면 이 사이를 잘 조절을 해서 그 중간 지점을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내 팔도 로테이션도 과하지도 않고 아니면 덜 되지도 않고 적당히 들어가고, 손목 cocking도 거기에 맞춰서 적당히 쫙 들어가야지 좋은 takeaway 포지션이 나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점은 많이 밑으로 빠지시는 분들은 연습을 하실 때 거울 보면서 하시거나 뭐 스윙 비디오를 찍으면서 하실 때 그냥 공을 안 칠 때는 아마 그냥 아 이게 잘 나오는데 아마 이렇게 하실 거예요. 공을 이제 칠 때 찍어서 보면은 막 다시 여기로 뒤로 많이 빠져 있고, 그거는 왜 그러냐면은 이거를 이제 스윙을 교정을 할 때는 굉장히 엄청나게 과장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편안함을 느끼면 안 됩니다. 스윙 플레인보다 많이 밑쪽으로 빠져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이제 연습을 할 때는 막 이 정도까지 느낌을 이 정도까지 느끼셔야 돼요. 스윙 플레인 라인보다 헤드가 많이 안쪽으로 빠지시는 분들을 위한 드릴을 알려드리면은, 첫째로는 이제 손이 많이 로테이션이 많이 돼요. 그러니까 조금 덜 하는 거죠. 여기에서 시작하자마자 팔이 이렇게 돌아가 버리는데 이거를 조금 늦추는 거예요. 그래서 보게 되면은 이렇게 많이 돌리는 거를 좀 덜 하게 되는 거죠. 거의 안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몸 회전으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 있죠. 이렇게 빠지지 않고. 그리고 두 번째는 코킹입니다. 코킹을 좀 일찍 해주셔야 돼요. 많이 빠지시는 분들이 코킹이 느려요. 그래서 조금 코킹을 일찍 하고 팔을 돌리지 않고 거의 안 돌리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가시는 거고. 골프에는 정답이 없듯이 무조건 이렇게 해야 된다는 아니지만 효율적으로 스윙을 할 수 있는 이제 테이크어웨이 포지션이 이렇게 왔을 때 클럽이 손하고 거의 약간 평행하게 있고요. 그리고 클럽 페이스는 이렇게 열려 있지 않고 그냥 살짝 이 정도 스퀘어하게 이 정도 간 거를 이제 잘 갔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은 테이크어웨이를 연습하실 때는 두 가지, 팔의 로테이션하고 손목의 코킹인데, 내 테이크어웨이 포지션의 스윙을 찍어봤을 때 스윙 플레인 라인보다 너무 밑으로 빠지게 된다. 그러면은 손목의 로테이션을 조금 천천히 가고 손목 코킹을 조금 일찍 해주세요. 그래서 시작과 동시에 내가 코킹이 늦고 막 이렇게 많이 돌려버린다. 그러면 완전 너무 이제 스윙 플레인 라인보다 완전 나가 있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내려오면서 엄청난 타이밍이 요구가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팔을 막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라 그냥 아주 거의 느낌으로는 안 돌린다는 느낌이 나셔야 돼요. 안 돌린다는 느낌이 나시고 코킹을 살짝만 더 빨리 조금만 더 해주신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은 테이크어웨이가 이상적인 포지션으로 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이제 테이크어웨이에 대해서 해봤는데요. 질문 있으시면 언제나 이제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볼까요? 안녕!